내가 그 아이를 처음 본 건 할아버지의 장례식장이었다. 평소 운동도 좋아하시고 남들에 비해 건강하셨던 할아버지셨지만 나이 앞에는 장사가 없었는지 치매 증상이 오신 할아버지의 건강은 서서히 악화되었다. 할아버지는 혼잣말을 하시며 한숨을 쉬시다가도 허공을 향해 죄송합니다라며 연신 사과하시는 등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하시다가 어느 날 갑자기 돌아가셨다. 늦은 시간이었지만 장례식장에는 가족들의 곡소리와 울음소리가 가득했다. 나 역시 뒤에서 씁쓸한 표정으로 눈물을 훔치던 중 분위기와는 어울리지 않는 명백하게 다른 소리가 들려왔다. 해맑은 아이의 웃음소리. 장소와는 어울리지 않는 이질적인 느낌의 주변을 둘러봤지만 친척들의 모습만 보일 뿐이었다. 오늘은 친척분들만 오셨을 텐데 이 늦은 시간에 누가 아이를 데려오신 걸까? 나는 의아해하며 다시 시선을 돌렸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도 아이의 웃음소리는 사그라들지 않았다. 훈육을 하거나 데리고 나가기는커녕 아무도 신경을 쓰지 않는 모습이 이상하게 느껴질 정도였다. 웃음소리가 거슬렸던 나는 자리에서 일어나 소리가 들리는 쪽으로 향했다. 장례식장 구석벽에 기댄 채 웃고 있는 아이의 모습. 복장은 장소와 맞지 않았는데 색동저고리를 입고 해맑게 웃고 있는 것이 어딘가 기괴하게 느껴졌다. 꼬마야, 조용히 해야지. 부모님은 어디 계시니? 나는 쉿하고 제스처를 취하며 아이를 다그쳤다. 아이는 언제 웃었냐는 듯 고개를 들어 무표정으로 나를 잠시 바라보더니 대꾸도 하지 않은 채 다시 어딘가를 바라보며 킥킥거리기 시작했다. 뭐가 그리 재미있는 것인지 아이의 시선을 따라가 보자. 시선의 끝에는 양복을 입은 채 앉아 계시는 친척 오빠의 모습이 들어왔다. 딱히 웃길 만한 모습도 행동도 하지 않았기에 나는 고개를 갸웃거리고는 다시 아이에게 시선을 옮겼지만 아이는 온데간데없고 텅 빈 벽만 존재할 뿐이었다. 그 뒤 아이의 웃음소리는 들리지 않았다. 이상함을 느낀 나는 부모님과 친척들에게 아이에 대해 여쭤봤지만 아이를 봤다는 사람은커녕 그렇게 거슬리던 웃음소리에 대해서도 들은 이가 없었다.
그로부터 이틀 뒤 사촌 오빠는 사고로 목숨을 잃었다. 마음을 추스를 새도 없이 우리들은 또다시 장례식장에 모였다. 연이은 줄초상의 가족들의 분위기는 당연히 좋지 않았으며 사촌 오빠의 죽음에 슬퍼하는 것을 넘어 어른들은 굿을 해야 하는 거 아니냐는 이야기까지 하실 정도였다. 사촌 오빠를 보며 기괴하게 웃던 아이. 문득 그 아이가 떠올랐지만 말도 안 된다며 나는 고개를 저었다. 장례가 끝난 뒤 다시 일상으로 돌아온 나는 연이은 장례식으로 인해 쌓여있는 업무들을 처리하느라 정신이 없었고 그래서 그런지 기괴한 아이에 관한 기억도 서서히 잊혀졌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다. 여느 때처럼 업무를 보던 중 옆자리 동기의 깊게 내쉰 한숨소리가 들려왔다. 무슨 일 있냐고 물어보니 요즘 잠을 계속 못 자 수면제라도 먹어야 하나 고민 중이라는 것이었다. 어느 날부터 매일같이 악몽을 꾸는데 꿈속에서 한 아이가 자신을 보면서 기분 나쁘게 웃었다고 한다. 그 소리가 어찌나 거슬리던지 꿈속의 소리 때문에 계속 잠에서 깰 정도라면서 회사 동기는 퀭한 얼굴로 고민을 털어놓았다. 이야기를 들은 나는 당연히 누군가를 떠올렸고 그의 표정을 살피며 조심스럽게 물었다. 혹시 아이의 생김새는 어땠나요? 그러고 보니 복장이 조금 독특했었지. 웬 색동저고리 같은 걸 입고 있었어. 동기는 그날 의문의 사고로 목숨을 잃었다. 휴게소 창문에서 추락해 사망했는데 CCTV 분석 결과 실족사로 밝혀졌다고 한다.
우연이라고 하기에는 연달아 일어나는 죽음은 모두 그 아이와 연관되어 있었다. 어째서 자신이 주변에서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 그때 아이에게 말을 걸지 않았어야 했을까? 나는 회사도 출근하지 않고 방에서 나가지 않았다. 두려움 때문에 잠도 제대로 자지 못했다. 다음번에 그 아이를 만나게 되면 이번에 죽는 것은 자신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머릿속에서 지울 수 없었다. 깜박잠이 들었는지 밖은 어느새 어두워져 있었다. 고요한 방 안에는 시계의 초침 소리만이 가득했지만 갑자기 들리는 웃음소리에 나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작은 웃음소리는 점차 커지더니 방 안을 울릴 정도로 크게 들려왔다. 그 아이가 여기 있는 걸까? 주변을 둘러봤지만 어두컴컴한 방 안에는 아무도 보이지 않았다. 나는 사색이 되어 현관문을 열고 방 밖으로 뛰쳐나갔다. 정신없이 도망치다 보니 온몸은 땀범벅이었고 더 이상은 숨이 차고 힘이 들어 달릴 수 없었다. 귓가를 울리는 기분 나쁜 소리에 나는 숨을 삼켰다. 마치 바로 뒤에서 들리는 듯한 웃음소리. 아무도 없는 텅 빈 골목길에는 웃음소리만이 울려 퍼졌다. 어째서 아이가 보이지 않았는지. 나는 길거리에 버려진 거울을 보고 나서야 그 이유를 알았다. 웃는 아이는 내 뒤에 꼭 업힌 채 기분 나쁘게 웃고 있었다.